할렐루야. 오늘도 영상으로 만나게 되었습니다. 어, 제가 몸이 좋지 않아 퇴원 후에 어, 새벽 예배를 강행했지만 어, 또 쓰러지는 일이 발생했습니다. 그래서 또 한동안 어, 이렇게 영상으로 예배 드리게 되었습니다. 우리 함께하는 교회 성도님들 어, 영상으로 예배 드리고 또 교회를 가서 또 새벽을 깨우며 나아갈 때 하나님이 그 중심 가운데 찾아오셔서 견고하게 하시고 붙들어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다시 한번 주의 말씀을 의지하며 나아갑니다. 어, 연약한 저희들의 삶을, 삶을 아시옵나니 주님께서 이끌어 주시고 부족한 종이 연약하여서 새벽 가운데 온전히 이끌지 못하고 있습니다. 속히 회복을 주시고 성도들과 함께 연합하여 이 간절한 예배와 기도가 깨어날 수 있는 은혜의 시간으로 삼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끄는 이에게 성령의 힘을 주시고 합력하여 선을 이뤄가며 보조하며 마음을 다하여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자 하는 그 중심 속에 기름 부어주셔서 함께하는 교회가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고 더 뜨겁게 서나가는 교회로 삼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가 알고 있다시피 오늘 제목은 사사기 구 장 일 절부터 십오 절에 나타난 말씀입니다. 아비멜렉이 왕이 되어지는 부분을 다루고 있습니다. 우리는 성경에서 알고 있다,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다른 것이 아니죠. 오늘 성경을 읽다 보면은 이 기드온은 어, 미디안 군대를 물리치고 사람들로부터 왕위로 서기를 요구받게 됩니다. 그래서 당신과 당신 아들과 당신의 손자들이 우리를 다스려 주시옵소서 이렇게 이야기하지만 우리가 성경에서 보다 보면은 팔 장 이십삼 절에 기드온은 이렇게 말해요. 내가 너희를 다스리지 아니하겠고 나의 아들도 너희를 다스리지 아니할 것이요 여호와께서 너희를 다스리시리라. 참 멋지고 훌륭한 대답입니다. 우리는 참 말로만 이런 것이 아니라 삶의 행동 속에서도 하나님의 다스림을 체험하고 고백하는 믿음이 되길 원합니다. 기드온은 이렇게 하나님이 다스릴 것을 말씀하고 있지만 실제적으로 그는 왕 같은 삶을 살죠. 첩을 많이 두고 아들도 칠십이나 둡니다. 특히 그의 이러한 일들 속에 보면은 첩 중에 아비멜렉이라는 이 아들과 그리고 원래 아들 칠십 아들과의 이 관계 속에 분열을 이루게 되고 다툼을 이루게 되고 결국은 그가 죽은 후에 이 엄청난 사건이 발생하게 됩니다. 오늘 본문은 그러한 엄청난 사건, 곧 아비멜렉이 스스로 왕으로 서나가는 시점을 다루고 있습니다. 성경에 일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여룹바알의 아들 아비멜렉이 세겜에 가서 그의 어머니 형제에게 이르되 그들과 그의 외조부의 집에 온 가족에게 말하여 이르되. <clears throat> 세겜에 있는 가족들에게 가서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이 절에 말하죠. 너희는 세겜의 모든 사람들의 귀에 말하라. 여룹바알의 아들 칠십 명이 다 너희를 다스림과 한 사람이 너희를 다스림이 어느 것이 너희에게 나으냐. 또 나는 너희의 골육임을 기억하라. <clears throat> 자, 성경에 나타난 것을 보면은 아비멜렉은 칠십 명의 다스림이라는 부정적인 내용을 다루고 다루고 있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자신이 다스릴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 일들로 인해서 어떤 일이 나타날까요? 삼 절은 말이에요. 그의 어머니 형제들이 그를 위하여 그 모든 말을 세겜 사람 모든 사람에게 귀에 말하매 그들의 마음이 아비멜렉에게로 기울어서 이르기를 그는 우리의 형제라 하고. 부정적인 말을 좋게 여기면 그 좋게 여긴 말들이 다른 사람에게 전달됩니다. 우리는 성경을 읽다 보면은 이런 것이 있었죠. 하나님께서 이 미디안 군대를 물리침에 있어서 먼저 하나님께서 이만 이천 명을 두려워하는 자를 떠나보내게 하잖아요. <coughs> 전쟁의 그 분위기라는 것이 중요한데 그 분위기의 부정적 분위기가 탈까봐 하나님 보내신 거잖아요. 그런데 오늘 이 전쟁에서 이 부정적 분위기가 세겜 사람들에게 전달되고 전달돼서 결국은 아비멜렉을 따르게 됩니다. 이 아비멜렉이 어떤 일을 하냐면은 바알 브릿에서 은 칠십 개를 가져다가 은 칠십 개를 내어주고 그것을 가져다가 경박한 사람들을 사가지고 자기를 따르게 하고, 그리고 오브라에 있는 아버지 집에 가서 그곳에 있는 아들들을 칠십 명들을 바위 곁에서 죽입니다. 그리고 단 한 아들 막내 요담은 도주하게 되죠. 그리고선 아비멜렉은 왕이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원하시는 왕은 이것이 아니죠. 하나님이 원하는 왕은 오직 진정한 하나님이셔야 돼요. 우리는 기드온이 나는 왕으로 서지 않겠다라고 이야기하고, 그리고서는 이렇게 말했잖아요. 내가 너희를 다스리지 아니했고 나의 아들도 너희를 다스리지 아니할 것이요 여호와께서는 너희를 다스리시리라.
이렇게 말했지만 그의 삶의 실제적 모습은 도리어 자신이 가장 왕 중의 왕의 모습으로 나타나잖아요. 전리품을 가져다가 그것으로 에봇을 만들어 자기의 성을 둬서 제사장도 아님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두고, 그리고 자신에게 첩을 많이 둬서 왕같이 되고, 그리고 아들들도 많이 두는 이런 일들을 봅니다. 나는 왕이 아니야. 하나님 왕이실 거야 라고 이야기하지만 그 행동들, 그 부정적 요소들, 그 상처들은 결국은 어느 곳에선가 터지게 됩니다. 이것이 아비멜렉이에요. 상처는 상처를 만들어내게 됩니다. 부정적인 것은 부정적인 것을 내어놓게 됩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주위에 보면은 자녀들을 보면은 부모를 알 수 있고 부모를 보면 자녀를 보는 경우들이 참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이 왕이셔 라고 이야기했을 때 나의 생각, 나의 입술, 나의 가치, 나의 기준 모든 것들이 정말로 하나님의 왕이 되도록 섬겨야 될 줄 믿습니다. 진정한 은혜는 나의 삶의 흔적 속에 나타납니다. 자신이 왕이 아니다 라고 이야기했지만 왕같이 살았던 그에게 왕권에 대한 이 욕망은 그의 첩의 아들 아비멜렉으로부터 나타나게 되었습니다. 오늘 성경은 연이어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 성경에 보면은 요담이 이 일을 이제 사람들에게 알리게 됩니다. 그러면서 여기에 이런 말을 하게 되죠. 칠 절을 봅니다. 사람들이 요담에게 그 일을 알리매 요담이 그 심신 꼭대기로 가서 서서 그의 목소리를 높여 그들에게 외치이르되 세겜 사람들아 내 말을 들으라. 그리하여 하나님이 너희 말을 들으시리라 하면서 이 요담 하나, 하나만 살아났다 그랬잖아요. 칠십 인 중에 막내가 살아난 이 요담이 세겜 사람들에게 이런 말을 합니다. 나무들이 나아가서 기름을 부어 자신들을 왕을 삼으려고 할 때 먼저 감람나무에게 말합니다. 우리의 왕이 되라 라고 이야기했더니 감람나무가 사용해요. 하나님과 사람을 영화롭게 하나니 내가 어떻게 그걸 버리고 우쭐거리요 이렇게 말해요. 그랬더니 거절을 받은 그 나무들이 또 이제 무화과 나무에게 갑니다. 우리의 왕이 되라. 그랬더니 또 다시 무화과 나무가 나의 단것과 나의 아름다운 열매를 내가 어찌 버리고 나무들 위에 어찌 우쭐거리요. 다시 그래요. 또 다시 포도나무에게 갑니다. 포도나무도 동일하게 말해요. 하나님과 사람을 기쁘게 하는 내 포도주를 내가 어찌 버리고 가서 나무들 위에 우쭐대리요.
이 요담이 주는 메시지는 이거예요. 아들들이 왕이 되지 않은 이유는 다른 것이 아닙니다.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역할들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 부정적인 아비멜렉은 왕이 되려고 몸부림치고 있었지만 이 칠십 명이 왕이 되려고 하지 않았던 이유는 자신들의 마음속에 어떤 가치를 존중했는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감람나무가 그랬죠. 하나님과 사람을 영화롭게 하는 것을 존중히 여겼어요. 그래서 우쭐대는 것, 스스로 높아지는 것을 귀히 여기지 않았습니다. 나, 무화과 나무도 마찬가지였어요. 왕이 되라고 할 때 자신의 가치 중에 단 것, 나의 아름다운 열매, 이것을 가장 귀한 가치로 두었습니다. 그래서 왕이 되는 것을 버렸던 거예요. 또 포도나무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과 사람을 기쁘게 하는 것을 가장 큰 가치로 두었어요. 그런데 여러분, 가시나무, 이 나무에게 찾아간 이 나무의 왕이 되라 라고 이야기할 때 이 나무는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이렇게 말하죠. 너희가 참으로 내게 기름을 부어 너희 위에 왕으로 삼겠거든 와서 내 그늘에 피하라. 참 우습죠? 여러분, 가시나무가 그늘이 어디 있어요? 가시나무의 실체는 그늘이 없습니다. 그리고 이 가시나무는 자기의 말을 들을 것을 말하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그리하지 아니하면 불이 가시나무에서 나와서 레바논의 백향목을 사를 것이라. 그들이 자랑하는 백향목 나무마저도, 최고의 나무마저도 사를 것이라고 엇박지르며 그리고 파멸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의 현장을 보세요. 내가 있는 곳에 파멸이 아니라, 다툼이 아니라, 분열이 아니라 오늘 내가 있는 곳에 있어야 될 것은 다른 것이 아니에요. 감람나무든 무화과나무든 포도나무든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그 자리를 존중히 여기고 그 자리에서 있는 그대로의 모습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사람을 존귀 올려드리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때가 되면 높여주시는 것이에요. 우리가 알고 있다시피 가시나무, 이 아비멜렉은 결국은 그는 아주 비참한 인생으로 마감할 것입니다. 우리 인생은 어찌 되길 원합니까? 여러분, 우리에게 수많은 상처도 있고 우리에게 수많은 아픔도 있을 수 있어요. 그렇지만 우리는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고 따라가기 때문에 상처가 변하여 은혜가 되고 불법이 변하여 하나님의 법을 따르는 순종하는 사람이 되고 부정적이고 원망스러운 일들이 끊어지고 하나님 내게 주신 나만의 색깔을 가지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축복의 사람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이런 사람들이 다 되기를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들이 주를 의지합니다. 주를 바라봅니다. 연약한 이자가 하나님의 뜻에 따라 더 굳건하게 서야겠사오니 주여 힘을 주옵소서. 지금은 우리가 기도하고 순종하고 따라가야 될 때인 줄 믿습니다. 또 이 부족한 자가 건강이 여의치 않아 지금 그 건강의 회복을 위하여 기다림의 시간을 갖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성도들과 저희의 연약함을 통하여 다시 한번 하나님의 회복이 있고 주님이 내게 주신 무화과 나무든 포도나무든 어떤 나무든 내게 주신 그 믿음의 색깔을 따라서 잘 감당하도록 복을 주셔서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귀한 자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끄시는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나이다. 아멘. 우리 주여 한번 외치고 기도합니다.